얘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와, 얘 엄청 제껴지네. 거의 누워서 갈 수 있다시피 이렇게 제껴지는 상태라. 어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국산 준대형 SUV 차량 하나 준비했는데, 요즘에 SUV 차량 하면 딱 아시겠지만 통상 90%가 다 거의 디젤 차량이잖아요. 근데 요즘 들어서 디젤 차량 자꾸 정부에서 규제하고 점차 없애려고 하는 추세다 보니까 SUV는 타고 싶은데 디젤밖에 없어서 고민하거나 뭐 이러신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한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사에서 나오는 그 유명한 차량입니다. 바로 싼타페라고 하는 차량이고, 오늘 준비한 모델은 싼타페 TM 가솔린 모델 준비 한번 해봤고요. 등급이 좀 높은 등급이라서 안에 포함된 옵션 꽤 많이 포함되어 있고, 이 차는 무려 신차 출고하신 분이 쭉 타다가 이번에 매매단지로 처음 들어온 1인 신조 차량의 주행거리가 연간 6,000km밖에 주행을 못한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죠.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 뒤쪽에 보이는 현대사에서 출시되는 싼타페 TM이라고 하는 차량이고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얘는 이제 디젤 모델이 아닌 가솔린 2000cc 엔진이 장착된 차량입니다. 2.0T의 이륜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얘가 신차 출고가 당시에 트림이 총 4가지가 되는데, 프리미엄 등급이 처음 시작이고요. Exclusive 등급, 그 다음 프레스티지 등급, 마지막으로 인스퍼레이션 등급까지 총 4가지 트림 중에 위에서 두 번째 등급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차 출고가 당시에 플러스로 선택 옵션까지 해서 스마트 센스 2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제 외관이 화이트 펄이잖아요. 그것도 이제 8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얘는 신차 출고가 당시 옵션까지 하게 되면 한 3,200이 넘어가는 신차 출고가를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현재 차량 스펙은 2020년형의 19년도 출고고요. 지금 주행거리가 무려 3만 킬로밖에 주행을 못하고 입고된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연간 환산하면 약 6,000km씩밖에 주행을 못한 차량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차는 신차 구매하신 분이 쭉 소유를 하고 계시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매매단지에 판매가 된 1인 신조 차량이라는 점 강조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능기록부 띄워드릴 건데, 성능기록부상에 단순 교환 껍데기 2개 교환이 있어요. 저 오른쪽으로 2개가 있는데, 요것도 히스토리가 있는 게, 요거 차 매입하신 딜러분이 설명을 해주시기를, 매입하러 갔을 때 요 일반인 차주분이 얘기해 주시기를, 여기 교환이 2개가 있는데 사실 그게 경미한 거라 그냥 넘어가도 될 수 있을 정도, 아니면 간단하게 도색만 해도 될 정도였는데, 사고 낸 상대편이 너무 싸가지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너 뭐 해봐라 <laughs> 하고 그냥 교환해달라, 나 이거 도색하는 거 싫다 해서 아예 교환을 해달라고 엿먹어봐라 한 거죠. 그래서 아쉽게도 이제 중고차 판매하실 때는 후회하실 행동을 하셨는데, 아무튼 그래서 단순 교환, 껍데기 단순 교환 2개 이외에는 특이사항이 없고요. 보험 이력도 딱 2건 잡혀있는데 미수선 하나, 그리고 부품 비용 작은 거 몇십만 원짜리 하나, 이렇게 2개밖에 없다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오일류 부분 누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이 오일류 아주 깔끔하게 유지관리되어 오던 차량이고, 그리고 매번 언급드리지만 수원에서 구매하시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이제 중고차 보증 한 달 2천을 넘어서서 반년 6개월에 10,000km까지 중고차 보증이 또 가능하시다는 것까지 강조 한번 드리면서, 신차 출고가 대비해서 계산을 해봤을 때는 얘가 디젤차처럼 어마무시하게 차가 많아서 가격 경쟁을 해갖고 금액이 막 떨어지고 감가를 많이 먹고 하는 차가 아니고, SUV 차량은 통상적으로 디젤로 많이 출고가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희소성 있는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디젤에 비해 매물이 많이 없고, 그래서 그런지 가격 방어가 굉장히 잘 된 편입니다. 지금 현재 중고가로 판매 중인 금액은 2천만 원 중반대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차 제가 촬영하기 전에 외관 실내 다 살펴봤는데 차 관리 상태 너무 너무 좋습니다. 요즘에 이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디젤차의 규제가 자꾸 정부에서 들어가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내연기관차가 나중엔 다 없어지겠지만 디젤이 특히 이 포커스 도마에 올라와 있는 상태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디젤차 연비 좋아서 좋은데 간혹 가다가 이제 가솔린 세단만 타셨던 분들은 이 디젤 엔진 소리가 소음이 굉장히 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못 느끼겠지만. 그래서 SUV 타고 싶은데 가솔린으로 나온 모델 찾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충분히 메리트를 보여줄 만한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준비 한번 해봤고요. 저랑 같이 외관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따릉따릉. 네, 일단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면부 보시게 되면 제가 싼타페 DM 라인업까지 그 이후 모델 더 스타일인가 그거까지는 굉장히 제가 좋게 봤는데, 이 싼타페 TM은 지금은 많이 눈에 익었지만 처음 초창기 나온 모델 당시에는 이 헤드램프 있잖아요. 여기 저게 헤드램프고 얘는 이제 주간주행등 짝 찢어진 눈처럼 생긴 저게 사실 이렇게 많이 와닿진 않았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또 괜찮네요. 약간 미래지향적으로 만들었나? 그래서 지금 미래가, 아니 뭐 개소리야. 아무튼 주간주행등이 지금 두 발 두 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순정 HID 헤드램프까지 아주 깔끔하게 보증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주간주행등하고 이제 이게 합쳐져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따로 나눠 놓고 여기 주간주행등, 여기 헤드램프. 근데 보통 헤드램프가 여기 들어가는데 이렇게 좀 특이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 그릴은 약간 거미줄 그물망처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면부에 전방 센서 올라가고요. 그리고 요 하단부로 내려오시게 되면 여기가 이제 ACC 레이더가 들어가는 데입니다. 얘가 추가 옵션 그 스마트 센스 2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라서 59만원짜리인가 그건데, 이제 반자율 주행 크루즈 컨트롤 켜놓고 정속 주행을 할 때 앞에 차가 있거나 이러면 알아서 속도 줄여주는 반자율 주행까지 넣은 차량이고요.
이 전차주분은 아마 흡연을 안 하셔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통상적으로 흡연하시는 분들은 신차 구매하실 때 썬루프를 거의 필수적으로 넣으시는데 흡연 안 하시는 분들은 썬루프를 안 넣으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번외적으로 이 싼타페는 예전에 싼타페 DM 모델인가 였을 때 이슈가 한번 터진 적이 있어요. 고질병으로. 그래서 썬루프에서 물이 샌다 하는 고질병이 있었어서 싼타페 모델들은 이제 나와 있는 통상적인 SUV들을 보았을 때 평균적으로 썬루프가 많이 안 들어가요. 그 이슈 때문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얘는 썬루프는 안 들어간 옵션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전면부 모습은 상품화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 보존 중이고요. 라이트 부분 깨지거나 백화 현상 일어난 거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측면부 모습 카메라에 일단 한번 쭉 담아 주시고요. 얘가 일단 이쪽 측면부에는 특이사항이 없어요. 저 반대편 쪽으로 두 개의 교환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건 반대편 넘어가서 보여드리기로 하고요. 일단 이쪽은 단차, 스크래치, 문콕, 기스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한 퍼펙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 보시게 되면 순정으로 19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휠 기스가 눈에 띄는 큰 기스는 현재 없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잔량은 약 반 정도 조금 더 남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옵션상으로는 여기 도어 캐치 옵션, 키 꺼내지 않아도 문 열고 닫고 가능한 도어 캐치 옵션 들어가 있고, 그리고 썬팅도 상태가 굉장히 양호한데 약간 반미러 썬팅이라서 지금 제 얼굴 잘 보이죠? 여기로. 그리고 여기 위로 roof rack 옵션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측면부는 카메라에서 보신 대로 특이사항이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네, 후면부로 넘어와 봤고요. 싼타페 TM의 약간 시그니처 대로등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되게 그 우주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제 혼자만의 느낌이에요. 그냥 딱 봤을 때 약간 이렇게 시공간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테일 램프 느낌으로 이렇게 되게 입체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뒤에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뭐 안 나오거나 등 나간 거는 없이 LED 아주 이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어지면 면발광인데 그건 또 아니고, 아무튼 되게 오묘한 대로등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쪽 부분 보시면 이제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이렇게 올라가 있고, 그리고 머플러는 듀얼 머플러는 아니고 싱글 머플러만 하나 장착이 되어 있고요. 리어 와이퍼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UV에 또 빠지면 약간 좀 섭섭한 그런 옵션이죠. 바로 파워 트렁크 옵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여기 트렁크 수납 공간은 뭐 이렇게 사용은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여기 짐 많이 실을 수 있는 정말 큰 용량을 보여주는 국산 준대형 SUV답게 공간성 굉장히 넓게 빠져 있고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라면 아시겠지만 여기 3열에 뭐야, 안전벨트가 없죠. 고로 이 차는 5인승 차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안전벨트가 있으면 7인승이라고 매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뒤에는 뭐 사용감은 크게 없고, 여기 플라스틱 부분도 뭐 스크래치가 많이 난 건 안 보여요. 그러다 보니까 짐을 뭐 큰 무겁거나 이런 뭐 날카로운 짐이나 이런 거는 많이 실지는 않으셨던 걸로 판단이 되고요. 3열 부분에 12V 시거잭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이 우산은 이제 서비스로 드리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으차 열게 되면 이제 신차 출고 시 들어있던 타이어 공기압 넣는 거부터 해서 키트랑 뭐 견인고리랑 그다음 삼각대까지 뿅뿅.
지랄하고 자빠졌네.
삼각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쓸 일이 없으면 제일 좋겠죠. 또 트렁크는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한 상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닫히는 모습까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차량의 이제 마지막 측면부 모습입니다. 여기 카메라로 자세하게 한번 담아주세요. 왜냐? 여기에 이제 교환이 들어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쭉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 휠부터 보게 되면 이쪽도 마찬가지로 휠 기스는 현재 카메라상으로도 여기까지는 안 보이는데, 여기 확실히 이쪽에 저기가 있었던 게 보여지는 게 여기는 살짝쿵 기스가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교환이 여기 요 문자 그리고 휀다인데 카메라에 아마 더 잘 나올 거예요. 여기를 교환하게 되면 원래 색깔이랑 이제 세월이 오래 지난 차들은 바로 누렇게 떠가지고 티가 나요. 아무리 흰색이라고 해도. 근데 카메라상에 보이시겠지만 크게 눈에 띄는 이색은 없는 상태고요. 여기 문짝 하나 교환, 휀다 교환 해서 껍데기만 단순 교환 딱 두 개 들어간 거고, 지금 보시게 되면 단차도 없고 왔고 잘 맞아 있는 상태고요. 외관상으로 크게 티가 안 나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사실 새 차가 아니고 중고차다 보니까 외관 껍데기 교환 한두 개 정도 들어간 거는 다들 감안하시고 타시는 편이에요. 그런 거 싫다 하시면 사실 새 차 사러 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네, 아무튼 지금 외관 보존 상태는 카메라상으로 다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내 들어가서 또 포함된 옵션이 어떤 녀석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싼타페 TM 운전석 부분 탑승 한번 해봤고요. 쏘렌토랑은 좀 다르게 여기가 그 메탈 재질, 약간 반 메탈이라 그래야 되나, 아무튼 우드 그레인은 아닌 재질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뭐 만지면 오돌도돌 만져져요. 그런 재질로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부분 2단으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 얘는 이제 원터치로 오픈 개폐 가능한 파워 윈도우가 앞에 1열만 들어간 게 아니고 전좌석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한번 딱 누르면 내려가고 올라가고 원터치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밑으로 운전석하고 조수석 부분은 이렇게 전동 시트랑 요추 조절 받침 두 방향으로 빠져 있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차선 이탈 경보 버튼, 사이드미러 안 보이는 사각지대 경보 버튼, TCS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뒤쪽 가지 않아도 작동 여기서 열고 닫고 다 가능하고요. 네, 핸들 왼쪽으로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 우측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포함된 와이퍼 들어가 있어요. 핸들 왼쪽 부분으로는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블루투스 음성인식까지 포함되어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여기 이제 smart cruise control, 요 버튼이 이제 smart cruise control 켜놓고 앞에 차간거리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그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 트립 컴퓨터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핸들 보시면 현대랑 기아랑 조금씩 디자인이 달라요. 그래서 이제 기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이제 플라스틱이나 우드 그레인을 넣어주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는 통짜바리로 가죽으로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는 상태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순정 버튼 시동 스마트키 올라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ECM 기능 포함된 하이패스 룸미러의 플러스로 블루링크 기능까지 포함을 하고 있어요. 앞뒤로 2채널 블랙박스 올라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노라마 선루프는 없는 모델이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서 밑으로 순정 내비게이션 미디어 창 나와 있고요. 왼쪽 오른쪽으로 물리 버튼으로 미디어 부분 만질 수 있는 버튼들 양쪽으로 자리 잡고 있고, 밑으로 송풍구 지나서 풀 오토 듀얼 공조기 자리 잡고 있고, 오른쪽 왼쪽 싱크 풀게 되면 온도 다르게 해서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 밑으로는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실히 높은 등급의 차량답게 옵션은 꽉꽉 들어차 있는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밑으로는 왼쪽 시거잭, 오른쪽 핸드폰 충전 단자 들어가고 USB랑 AUX 단자 포함하고 있고, 여기 수납 공간이고, 그리고 기어봉 밑으로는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오토 홀드, 왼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인데 드라이브 모드는 총 4가지 모드를 지원을 하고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총 이렇게 4가지의 운행 모드를 지원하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후방 카메라 활성화하는 버튼, 전후방 센서 활성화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수납 공간은 그래도 굉장히 깊숙한 널찍한 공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요 글러브 박스 위쪽으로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 조수석 탑승하시는 분들이 이제 핸드폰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게 편하게 할 수 있게 요거는 또 센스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네요. 옵션 사항은 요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실용적인 옵션은 다 들어가 있어요. 핸들 열선 있지, 열선 통풍 시트 있지, 내비 후카 있지, 하이패스 있고, 블박 있고, 뭐 썬팅 상태 괜찮고, 메모리 시트부터 해서 차선 이탈하고 사각지대 경보하고, 그러니까 운행하시면서 이제 안정성에도 굉장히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이런 실용적인 옵션에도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라는 게 많이 보여지는 그런 차량이었고, 시트 상태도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뭐 거의 비슷한 상태로 약간의 사용감, 주름만 조금 있을 뿐이고 어디 터지거나 찢어진 거 없이 보존 상태 굉장히 좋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실키로수 보여드릴 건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키로수가 엄청 짧습니다. 근데 토탈 30,367km. 네, 얘가 2019년에 출고가 됐고 20년형이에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19년도부터 돌아다닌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연도수로 5년 지난 차량이란 말이에요. 9월인가 출시된 차량인데 5년 된 차량인데 주행거리가 3만 킬로면 연간 약 6,000km 밖에는 주행을 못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솔린이라 디젤보다 연비가 조금 덜 나오는 것도 뭐 없잖아 있겠지만, 이 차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1인 신조예요. 소유주가 딱 한 명밖에 없어요. 여러 명 바뀐 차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일반인 분이 주행거리를 많이 타시지 않는 분이 운행을 하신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고도 사실상 저기 운전석하고 조수석 교환을 안 해도 될 부분인데 사고 난 가해자가 얼마나 싸가지 없게 나왔으면 엿먹어봐라 하셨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교환 안 해도 될 부분인데 이제 하셔서 판매하실 때 감가 본다는 걸 그 당시엔 생각을 못 하셨나 봐요. 그래서 아무튼 그래도 어쨌든 단순 교환 껍데기 두 개만 교환이 들어간 상태라서 운행에는 전혀 지장이 없는 차량이다. 1인 신조에다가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고 요즘에 이제 환경 규제 들어가는 디젤차가 아닌 가솔린 차량이다가 이 차량의 포커스지 않을까 싶네요. 쏘렌토 다음으로 넓은 크기를 자랑하는 또 싼타페 차량인 만큼 2열 부분 공간성하고 또 뭐가 옵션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진짜 공간성은 둘째가라면 서러울 정도의 진짜 넓고 쾌적한 공간성 보여지고 있고요. 무릎 공간은 지금 주먹 두 개하고도 남는 상태고요. 위쪽으로 헤드룸은 이 정도 공간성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도 요즘에 나오는 차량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2열 부분에 선커튼이 SUV가 잘 안 들어가는데 수동이지만 얘도 이렇게 선커튼이 들어갑니다. 패밀리 차량답게 이제 2열 부분에 자녀분들이나 뭐 친구분들이 탈 수도 있고 해서 2열 부분에도 좀 햇빛을 가릴 수 있게 선커튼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2열 부분 2단식으로 열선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로는 이제 송풍구, 센터 송풍구 빠져 있고 그 밑으로는 이렇게 핸드폰 충전 단자 두 개가 빠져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 차량도 저희 앞선 영상 나간 영상 보시게 되면 소렌토 보셨겠지만 아무래도 같은 회사다 보니까 비슷하게 만드는 건지 모르겠는데 시트 앞뒤로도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제가 SUV 항상 리뷰할 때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recline 기능도 얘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와, 얘 엄청 제껴지네. 거의 누워서 갈 수 있다시피 이렇게 제껴지는 상태라 어디 멀리 놀러 가거나 장거리 주행할 때 굉장히 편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얘 또한도 소렌토처럼 완전 평탄화 폴딩이 가능하거든요. 으랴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평탄화 폴딩이 되기 때문에 간단한 공기 넣어서 쓸 수 있는 에어매트 같은 거 여기다 사이즈 맞춰서 깔게 되면 간이 침대로 변신할 수 있는 그런 이제 SUV의 묘미죠. 차박이 가능하다는. 공간성도 넓기 때문에 얘 또한도 이렇게 recline이 가능합니다. 진짜 거의 누워서 갈 수 있어. 이야. 마지막으로 여기 컵홀더 옵션까지 확인해 주시면 2열 부분도 다 살펴봤고요. 1열이랑 다르게 2열 지금 보시게 되면 주름조차도 거의 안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 아이들까지 있어서 운행을 같이 한 차량 같진 않고 1열 운전석 조수석만 타는 포커스로 운행을 하시지 않았을까. 2열 부분은 정말 사용감이 많이 없고, 오, 아까 열선 시트 켜놨는데 열선 시트 엉뜨도 아주 따뜻하게 들어옵니다. 요즘 같은 겨울에 아주 제격인 옵션이죠. 네, 얘는 이제 5인승으로 출시된 차량이라 3열 부분 넘어갈 필요 없이 마지막 나가서 차량 총평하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살펴본 차량 현대사의 싼타페 TM 디젤 모델이 아닌 가솔린 차량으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차량 등급도 프레스티지 등급이라 높은 등급에 속하는 차량이고요. 외관상으로도 단순 껍데기 두 개만 교환이 들어가 있고, 이 차량의 최장점은 소유주가 여러 명 바뀐 차량이 아닌 1인 신조로 혼자만 신차 출고해서 갖고 계시다가 이번에 매매단지로 처음 판매하시기 위해서 넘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인 신조라 그런지 몰라도 주행거리가 연간 6,000밖에 주행을 못했고요. 이 차량 지금 현재 중고차 시세로 동급 스펙 대비했을 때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색상 또한 선호도 높은 화이트 바디 색상 사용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는데 감가 방어가 그래도 꽤 된 차량이기 때문에 5년 정도 지났는데 이 정도 감가 방어면 중고차로 구매하시고 뭐 2, 3년, 3, 4년 타셔도 그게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마지막으로 수원에서 구매하실 때는 한 달에 2000km 중고차 보증, 그 짧은 중고차 보증보다 이 차량은 6개월, 반년에 10,000km까지 중고차 보증이 더 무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것 또한 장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인 신조에 주행거리 짧고 선호도 높은 화이트 바디 색상하는 싼타페 TM 가솔린 차량, 이 차량 금액은요 2,570만원, 차량 대금만 2,570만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거나 추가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차량 이외에 다른 차량 문의하시거나 수배 요청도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거주하시는 지역이 조금 멀다, 뭐 지방이다, 대전, 대구, 부산, 제주도 이렇게 멀리 계신 분들은, 저희 구독자분들은 영상으로 차량 보시고 그냥 나 탁송으로 보내줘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전국 비대면 탁송 거래 해드리고 있고, 갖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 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 갖고 계신 차량이 대차할 건덕지는 안 된다, 눌러야 된다, 폐차해야 된다 하실 때 혼자 힘들게 알아보지 마시고 저희가 대행을 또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폐차 대행까지 해서 차량 관련된 모든 문의는 저희 유부장한테 연락 주시면 직원 통화시키지 않고 제가 직접 전화 받아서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들어 정부에서 계속 디젤 차량 규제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 상태에서 SUV 차량 타고 싶은데 SUV 차량이 평균적으로 디젤 차량이 거의 90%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가솔린으로 나온 차량 찾으시는 분들한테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오늘 차량 유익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게 되면 매주 올라오는 따끈따끈한 영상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메리트 있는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뭐, 버!